크다. 엄청 크다. 와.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은채 다은이 아빠 은다고 합니다. <laughs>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사촌 동생들과 잠깐 나와봤는데요. 오늘 저녁 때 그 밤낚시를 하려고 지금 나와봤습니다. 지금 오늘 갈 장소를 말씀드릴 건데, 예전에 그 저희 할머니 살아계실 적에 거기는 이제 밤에는 가면 안 된다고 항상 얘기를 하셨어요. 귀신 나온다고. 저도 거기 가본 지가 초등학교 때 딱 한 번 가보고 몇십 년이 흘러서 지금 오늘 처음 가봅니다. 동생들이랑. 아, 혼자는 거기는 겁나서 못 가요. 무서워서. 그 병이야, 너는 저기 뭐야, 낚시를 몇 년 정도 했니?
10년?
10년? 그 10년 동안 잡으면서 최고 기록이 종류가 뭐야?
종류는 쏘가리, 배스.
아, 쏘가리?
어.
쏘가리 몇 cm 잡아봤어?
쏘가리는 4자.
오우, 꽤 큰 거 잡았네? 쏘가리가 그 고기가 크긴 한데 사자는 진짜 큰 건데?
진짜 크지.
아, 오늘 밤낚시 가면서 이게 낚시는 솔직히 너만 믿는 거거든?
응. <laughs>
오늘 좀 각오가 어떨까? 각오 한마디.
아니, 뭐.
각오 한마디.
아이, 깔딱매기는 나와.
<laughs>
안 나올 수가 없어. 그냥 정글인데?
응, 그냥 정글이야. 그때 병관이라고 와 놀랬잖아. 너구리 보이지?
응.
바닥에 보이잖아. 바닥에. 보이지? 너구리 보여? 찾았어? 너구리, 너구리, 오수리 아니야. 와, 나 진짜, 나 봤지, 잘 봤지?
가만히. 엄청 잘 본다.
뭔가 공이 시꺼먼 게 있는 거야.
쟤 우리 쳐다보는데?
어, 그렇지. 지금 좀, 자기는 안 보인다고 쳐다볼 거야, 아마. 야, 이게 야생이야.
야, 여기 물이 들어왔네? 여기 농로에, 수로에.
물 얼마 보네? 여기다 누가 갖다 놨네?
돌덩도 갖다 놨네.
저기 벌통 갖다 놨네.
야, 그림이 좋다.
이것도 약초야, 이거. 나 이름 까먹었는데.
빨간 거?
어, 이거 약초야, 약초. 우리 아버지랑 예전에 산에 갔는데 아버지가 이거 약초라고, 약이라고. 아, 이름 까먹었어. 너무 됐어. 옛날에 뭐, 저기 최근에 뭐, 그냥 뭐 배우, 야, 여기가 이쁘다.
그렇지?
어. 이거 다, 이번엔 저기, 백로나 뭐 이런, 저기 뭐야, 대선입니다. 이거 다시 못 따, 이거. 이런 데는 안 될 것 같은데. 아빠는 여기 왜 가자는 거야?
어, 이거 우리 형 건데?
그래?
어.
이게 음식만 내놨네?
우리 형 거잖아, 저거.
아, 형 똑같이 내는 거야, 그래서?
벌통이. 벌통이 우리 형 거잖아.
그래?
딱 봐도 우리 형 건데.
아.
저 회색, 저 뭐 실리콘 쏴놓은 것도.
근데 어떻게, 얘는 어떻게 키로수가 없냐? 점수가? 한 2km 가야지.
어, 2kg, 2.5km? 안에. 2kg에서 5kg, 2.5kg 안에.
그래? 그래도 오늘 뭐, 저희가 있으니까 뻥 안 칠 거야.
어. 큐.
야, 여러분, 이게 지금 저기 뭐야, 이게 뭐야, 소나무인가? 잣나무지? 소나무인가?
이거?
잣나무인가?
잣나무 같은데 좀 진한 게?
그렇지, 잣나무인데, 야, 이런 환경에서 이렇게 자라네, 뿌리 내리고.
이거 근데 뭐같이 생겼다. <laughs>
이 과일, 아, 그러네. 알. 북쪽, 그지?
응. 여기 가까이서 봐도 <laughs> 야, 이거 <laughs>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 이거.
그러니까 북쪽 생겼다. 영어 너도 다 따라다녔니, 옛날에?
옛날에 형하고 몇 번 따라갔었잖아.
다 따라다녔지?
어, 갔었잖아. 내가 올라가고 막, 형 그랬잖아.
<laughs> 근데 고등학교 때 아니고 중학교 뭐 이랬어. 근데 용돈 벌라고 다 따라다녔는데.
그때지 막, 어? 고등학교 막 이럴 때, 중학교 이럴 때.
그러니까. 아, 근데 멋있긴 하다, 이거. 거기 있지, 병원아.
에!
아,
응.
야, 뭐, 야, 무슨 고기냐. 그냥 집에 가자.
<laughs>
아,
이거야, 지금 안 보이잖아.
아, 이게 수로야?
이게 옛날 수로야, 이게 지금. 그래. 이게 지금 길 보이죠, 이거?
누가 지금 수로 아니야?
여기 집도 여기 새로 들어온 건데 뭐 얼마 안 됐지 뭐.
이거 봐. 너무 이쁘다. 그지? 아.
여기 저 벌통 났네.
벌써 엄청 많아. 저기도 있고, 뭐.
어, 벌통 났네.
진짜 가야지. 아.
여기가 지금 여기 지금 앞에 부분에 꺾이는 데가 옛날에 쟤네 아버지가 그 호랑이 새끼 갈가지 봤다는 데야.
여기?
여기 니네 아버지가 얘기 안 해? 니네 아버지가 옛날에 이쪽에 산 너머에 사셨거든. 옛날에 사전 할 때.
아, 여기 진짜 되게 엄청 많겠다.
어.
여기.
산 너머에 사셨고, 그래가지고 여기 넘어가지고 낚시하고 계셨는데 물고기를 밤에 어두운데 막 잡는데 먹어야 되잖아.
오. 그리고.
중학교 그 정도 나이.
이 하고 그런 거 아닐까? 호랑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갈가지, 갈가지. 호랑이 새끼 같이 작은 그런 걸 갈가지라 그러거든. 표범 이런 거를.
아, 그 호랑이는 아니고 그 표범이라든지 조그만 거.
그러니까 그렇게 작은 호랑이과를 다 갈가지라 불렀어, 옛날에.
아, 그래?
자그만 새끼 호랑이도 갈가지라 부르고. 근데 여기 한국에서 최후로 마지막으로 호랑이 발견됐다고 한 데가 저기잖아. 화천에 옛날에 뉴스 신문에도 났었잖아요.
반동. 그래, 반동.
저기하고.
반동 아니야?
맞아, 맞아. 거기가 혜산 동촌리 거기야.
응.
그 저 평화의 댐 있는데.
그래.
그러니까 있을만하지. 그보다 훨씬 전이니까 있을만도 하지. 얘네 아버지가 막 밤에 내려가지고 낚시질 하는데 밤이니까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고기를 뒤에 던져놓잖아.
응.
그걸 던져놓고 던져놓고 근데 고기가 없더래. 이렇게 보니까 갈가지가 호랑이 새끼가 받아 먹었대.
동건아, 혹시나 내가 여기서 굴러 떨어져도 영상을 찍어야 된다.
응. 굴러 떨어져. 그 한번 보여주지 그래.
보여줘야지. 이거.
형, 자고로 개그는 몸개그가 최고야.
그 주제는 이거. 이거. 그냥 찍고 있어야 되는 거, 하면서 이렇게 하면 안 돼. 안 되고.
<laughs> 근데 야, 이거 그림이 너무 이쁘다.
야, 진짜 이쁘다, 저거는.
응.
사다리까지 만들어놨어.
여기 꺾어지는 데가 여기 보호가 있어.
아, 뭐가 있어?
어.
아.
아, 여기 안 와봤어? 여기 끝까지, 여기까지 안 와봤어?
나는 개울로 가봤어, 개울로.
어, 이쁘다.
오른쪽에. 개울 따라서 그냥 개울길로.
어. 나도 이쯤에 와가지고 고모랑 여기 내려가지고 물길로 걸어갔지, 이렇게. 길이 험해가지고. 야, 여기는 뭐.
아우. 근데 여기다가 왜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다 왔어, 다 왔어. 아.
응.
어렸을 때는 그냥 뛰어내렸는데, 아유, 좀, 뼈가 많이 삭아가지고 위험합니다.
그러게.
나이 생각해.
야, 이거.
옛날에는 뭐 고기 담을 거 없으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익혔거든요, 이렇게. 아, 잠깐만, 잠깐 있어봐. 잡고 있어봐.
오랜만에 해서 잘 안 된다, 그지?
아니, 어우!
안 돼!
이 개새.
<laughs> 대역죄인!
아,
니제를 네가 알겠다, 알렸다!
아까워, 씨. 야, 니께 더 크다, 영건아.
이거.
영상 저기 잡힐 때 딱 찍었어야 되는데.
형, 요쪽에다가 지금 찍어놨거든요?
잡았어, 잡았어. 야,
어휴.
구멍치기.
열.
얘는 구멍치기로 잡았어.
이야, 명당이네.
야,
이야, 야, 이건 크다.
상당히 크다. 어우. 아,
요 한 10cm 넘겠는데, 한 10, 야, 한 15cm 되겠는데.
이건 먹을만 하겠다. 잠깐만. 자, 오, 야, 바로바로 튄다.
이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요? 잡았어, 돌고기. 오, 예. 오, 예. 진짜 크다.
이야, 크다. 크다, 크다.
야, 요번에 돌고기 큽니다. 어, 돌고기 성체.
이야. 여기 물고기 다 커.
그러니까, 와, 나이스.
이야. 나이스.
좋아, 좋아. 아하. 와, 아, 크다. 아, 병원아,
잠깐.
야, 잡았어.
나도 지금 뚝뚝 쳐가지고.
야, 아.
오요요요요요.
야, 이게 커야지 소리가 나온다, 입에서. 내 입에서. 와.
우와, 씨.
야.
겁내 커, 겁내 커.
야. 아니, 확실히 틀리다, 틀려.
졸라 크다. 야, 제일 커, 제일 커.
이 느끼는 게, 어?
볼락이요? 볼락이 완전히.
야.
야, 이야.
느낌 자체가 틀리다, 야.
이거 20cm 넘었지?
어우.
2자 넘었지?
글쎄, 모르겠어. 와.
이야.
야, 걸리지도 않았어. 야, 걸리지도 않았어.
우와.
야, 야, 바늘에 걸리지도 않았어.
형, 바닥에 한번 놔봐.
이렇게 걸쳐 있었던 거야. 어.
봐봐, 봐봐.
와.
봐봐, 봐봐.
대박, 대박.
이야.
야. 진짜 뭐 이건 어? 잡았어, 잡았어, 병원아.
또 왔어, 또 왔어. 이야.
야. 야, 얘 뭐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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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니, 해가 지니까 꺽지 나온다.
어, 병원 그만해야겠다, 병원아. 어.
우와, 해가 지가 꼭지 나오네.
야, 잘해야겠다, 이거. 야.
이야.
와, 크다.
진짜 크다.
어, 놓칠 것 같아. 어, 안 돼! 어, 씨! 어, 욕 나온다! <laughs> 야.
큰 놈은 아니었지?
어. 야, 이거 잡으려다 이거 놓쳤으면, 씨.
어휴. 그러니까.
야. 재밌다.
이야.
나와서! 야, 누면 나와, 누면 나와!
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커, 커, 커! 오, 예!
와, 크다! 엄청 크다!
오!
와!
<laughs> 아! 야, 씨! 와!
야, 이거
야!
크다, 씨.
진짜 커. 뭐야 이거?
어우, 씨!
대박, 대박. 손바닥 쫙 펼쳐봐봐요.
잠깐만, 잠깐만.
꺽지가 뭐 이렇게 커?
잠깐만, 이거 이제 놓칠까봐.
이야,
와!
바닥에 놓고 손바닥 딱 벌려봐요.
야!
이야, 이거 한 25 되겠는데.
어우.
30이 되겠다, 30. 아, 잠깐, 이거면 20 넘었다, 20 넘었다.
크다, 커. 모르겠어.
손바닥이 보통 한 20cm 정도 되거든요?
그래?
응.
크다, 커.
봐봐, 여기 봐봐.
와. 놓칠까봐, 이거.
이게 18이야. 내가 딱 18이거든.
아, 그래?
딱 18이네, 18.
야. 야, 야, 넣으면 나와, 병건아, 빨리 넣어.
아유, 나는 이거나 찍을랜다. <laughs> 야, 뭐 이렇게 커, 고기가.
아, 이거 이번에 제대로 불었다, 이거. 와.
사람 손이 안 타가지고.
그러니까 고기가 다 커.
메기는 무슨 메기가 꺽지 하나
그러니까 꺾기 하나 잡자.
야.
야, 다 잡았어 이미. 우리 먹을 거.
대박, 대박. 와, 진짜 크다.
우리 지금 거의 1시간, 1시간 반 했는데 지금 먹을 거 다 잡았어.
아. 야. 야, 야, 병이야. 야, 이거. 야, 큰 거 두 마리 잡았다, 병이야. 병이야.
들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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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아.
야, 먹고 살겠다 이거.
야.
야, 실한 놈으로만 잡았네.
와, 이거, 여기 바위 큰 거 있잖아.
이야. 응.
거기를 공략했거든?
여기 큰 거.
바위 큰 거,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어.
야, 여기 지금 안 보이지만 큰 바위가 하나 널쩍한 게 있어요.
야, 넣으면 그냥 막 물어보는데. 빨리 놀아. 돌고기, 돌고기. 이거 조심해라. 아, 돌고기. 아우. 돌고기 그래도 꽤 많이 나오네, 이거. 잡았다! 크다, 커! 크다, 커! 오, 이야!
뭐 그냥 너무 나오구만.
꼭지, 와우!
야, 꼭지가 여기는
이야. 대박.
다음에도 여기 또 와야 되겠는데?
야, 이거. 야, 재밌다, 야.
응?
야외에서 이렇게 나와서 추울 때 이 먹는 라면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또 라면을 가장 좋아합니다, 라면을.
자, 구독자 여러분, 잠깐 셋이서 잠깐 동안 잡았는데, 야, 종류별로 지금 많이 잡힌 것 같아요. 지금 제일 사이즈가 제일 좋은 게, 아, 이거 제가 잡았습니다. 하여튼 사이즈가 꺽지가 다 좋아요. 이거 이만한 거거든요.
우럭이야, 우럭?
이게 지금 이만합니다. 거의 한 2cm 되는데, 제일 좋은 큰 놈으로 선별해가지고 제가 손질을 할 거고요. 동생이 불을 필 건데,
산불 조심 다음 달이야, 괜찮아. 그 며칠 전에
다음 달부터 산불 조심 기간이라서 지금은 좀 물가기도 하고 지금 불을 펴가지고 네 마리 뭐에다 할 거니?
썩대다 좋지 뭐.
아, 석쇠에다가 네 마리 석쇠에다가 또 소금 뿌려가지고 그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 며칠 전에 비 와서 괜찮아.
이거 한 마리씩 먹으면서 맥주를 가져왔거든요. 맥주에다가 한잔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돌고기 나왔고요. 야, 이것도 큰데?
어우, 크다.
진짜 큰데 이거?
이거 우럭이잖아.
<laughs> 진짜. 네 마리만.
근데
생긴 것도 무섭습니다 지금. <laughs> 잠깐만, 이거 손질할게요 지금 바로. 자, 이제 석쇠 위에다가 고기를 얹어주고요. 뭐 양념은 많이 준비를 안 해왔습니다. 고춧가루랑 굵은 소금을 가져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맥주 안 주니까요.
어우, 옛날식이네.
맥주 안 주니까 뭐 양념만 살살, 안주도 그렇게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비비면 간이 안쪽에도 싹 스며드는 게 간이 딱 맞을 거예요. 아, 이렇게? 오야, 금방 붙는다, 야.
금방부터. 응.
지금 뭐 손에 감각이 없어가지고 뜨거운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네. 좋지. 이게 감성 아니야? <laughs> 이게 아저씨들의 아재 감성 아니야 이거.
그렇지.
이야, 이거 무슨 저거
한 번만 뒤집어 볼게요.
같네.
오, 야, 야, 이거 진짜
제대로 된 생선구이 같네. 여기 형 소금 더 뿌려도 돼.
양 나온다. 양이.
소금 더 뿌려도 돼.
세 명이 충분히 먹겠다.
소금을.
야, 이게 솔직히 내가 세 마리 다 잡은 거 아니야?
큰 거 그지?
그지? 큰 건 내가 세 마리 다 잡았지?
형이 큰 거는 다 잡았어.
병건아, 큰 건 내가 세 마리 다 잡았어. 이 장소를 내가 잘 잡은 것 같아.
이게 지금 물기가 많아서 처음에는 이 정도도 괜찮아.
아, 그래?
이 정도도 괜찮아.
야, 이거 이렇게 멋있다. 이렇게.
어우, 야, 이거 짱이다, 야, 이거.
아,
이렇게 됐지. 그럼 물기 마를 때까지는 괜찮아, 이래. 야, 이거지.
아, 너무, 너무 슬퍼서 눈물이 나네요. <laughs> 네가 살생을 하다니. 아, 여기 나한테 다 오네.
큰 불은 다 잦아든 것 같거든요. 이제 남은 그 불씨로 숯으로 익혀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이게 시커멓잖아요. 탄 게 아니에요. 안에만, 겉에는 시커먼데 안에는 지금 익어야 됩니다. 살살. 요 열기로, 숯 열기로 마지막 익혀보겠습니다. 아, 지금 다 된 것 같거든요. 아, 뜨거워. 아우, 따뜻해. 오, 야.
이야, 멋지다.
아우, 뜨거워. 어우. 아우, 뜨거워. 야. 잘 익었습니다.
오, 이야, 멋지다 이거.
뭐? 자, 한번 아 해보세요. 아.
이야,
<laughs> 먹어볼게.
먹방. 여기 소금 형.
어?
아까 그 소금 있잖아.
소금도, 야, 근데 간이 조금만 더 소금을 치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맛있어.
왕소금. 맞아? 그거 찍어가지고 나도. 아씨, 먹어야지 나도 이거는. <laughs> 영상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야.
그 통째로 줘, 통째로.
그치?
지금 먹자 형. 맥주 한잔 먹지 뭐.
오.
이리 와봐.
뭐야? 살 뭐야?
어우.
이야, 이게 뭐야? 고구마 같아.
영훈아, 내가 이거 조금, 자, 먹어봐.
어우, 감사합니다.
아, 맛있다, 야. 경희도, 경희야, 너도
오!
괜찮아? 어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오! MSG 없는 왕소금의 맛.
자, 영희 너 하나 줄게.
오!
이거 먹어.
확실히 불에 구워야 돼. 그치? 그 맛이 있어.
아, 야.
이야. 김 나는 거 봐.
야, 이게 영상이 다 담길까, 이거? 김 모락모락 나는 거? 와. 와.
야, 네가 맛을 평가해줘 봐. 야, 이거 진짜 이거 원시인의 맛. 형, 원시인의 맛.
그러니까.
맛있지? 그치?
잡았어.
맛있지?
고생들 했다, 야.
짠.
난 이걸로 지었어.
짠.
<laughs>
아.
운전해야 되니까. 응.
아우. 시원하다.
야, 나는 캠핑하려고 여름만 기다린 사람인데 형, 이 정도면은 가을도 괜찮은데? 겨울도?
야, 진짜 이거 간도 딱 좋고,
그지? 왕소금에 이거 고춧가루 이게 옛날 아버지들이 먹는 이유가 있다니까.
굵은 소금에다가
응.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응.
와, 너무 맛있습니다. 저희들만 먹어도 죄송합니다.
미쳤다 이거.
봐봐. 야.
구독과 좋아요.
<laughs> 야, 병이야.
야, 이 나이 먹고 이거 해야 돼?
근데 아까 지금 걸어오면서 그 산속을 한 2.5km 걸으면서 되게 말수가 적어졌더라고. 너무 힘들었니? 힘들었어?
차로 들어오자.
불알바위 맞잖아. 야, 불알바위. 약간.
그 저 앞에
야, 초래어 불알바위 임마.
하여튼 뭐
정력 임마. 잠깐 가야지.
다음에 또 내려오면은 또 부르면 또 한번 또 와. 병이야. 같이 한번 또 잡자. 나중에는 형은 그 통발을 던져놓고 낚시 한번 하죠 같이.
말 던져놓고.
안 그러면은 통발을 같이 한 3개 던져놓고 그 중에 또 누가 제일 또 많이 잡히는지 뭐 내기를 하든지. 오늘 같이 해줘서 고맙고.
다음에 또 함께 합시다.
다음에 또 부르면 올 거지, 병이야? <laughs> 전화 안 받는 거 아니야?
출연해 줘야지. 출연해.
하여튼 뭐 오늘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다가 또 너구리 한 마리 또 봤지 않습니까? 오늘 뭐 영상 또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